안녕하세요. 94년생 애니 덕후 94덕후입니다. 오늘은 원조 육아물 아기와 나보다 더 먼저 접한 제 인생 첫 육아물, 제 동년배 여자아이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던 첫사랑 민우주가 등장하는 그 만화 좌충우돌 육아 애니메이션 다다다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전혀 동양인의 것이라고는 생각되지 않는 노란색 긴 생머리를 가진 이 여자아이의 이름은 예나. 우주비행사로 선발된 엄마와 과학자인 아버지의 미국 나사 근무로 오늘부터 예나는 부모님의 오랜 지인의 집에 의탁하여 살게 되는데요. 갑작스런 결정이 마음에 들지는 않았지만 높은 언덕에 위치한 집이라는 엄마의 말에 예나는 한껏 망상의 나래를 펼치며 즐거운 마음으로 새로운 집을 향해 걸어갑니다. 하지만 그런 예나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다름 아닌 다 오르고 나면 마치 스테퍼 20분은 하고 난 듯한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은 돌계단과 서원사라는 절 이름. 언덕 위에 궁전같이 넓은 집이라는 엄마의 말이 사실 절이었다는 사실에 예나는 망연자실하고 마는데요. 그런 예나에게 절 주인이자 예나의 부모님의 오랜 지인인 보정스님은 목욕을 권했고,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피곤했던 예나는 욕조에 몸을 담그고 휴식을 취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집 욕실에서 여자아이가 목욕하고 있을 거라곤 꿈에도 생각 못하고 들어온 이 친구가 바로 남자 주인공 민우주. 전형적인 클리셰로 최악의 만남을 가지게 된 예나와 우주.
이런 건 만화 같은 데서 재수없는 애랑 처음 만날 때 자주 써먹는 고전적인 방법인데.
예나도 알고 있네요. 한창 사춘기로 예민한 시기를 보내고 있는 예나와 우주는 아까 일로 밥상머리에서 티격태격 싸우기 시작하는데요. 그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오고 이번에는 보정스님이 인도로 수행을 가게 됩니다. 아니, 다다다에 나오는 부모님들은 부모 교육이 좀 필요해 보이네요. 그렇게 유일한 보호자인 스님마저 떠나버리고 결국 우주와 예나는 둘만 이 큰 절에 남겨지게 되는데요. 밥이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우주가 예나에게 아까 일을 먼저 사과합니다. 저 나이에 저러기 쉽지 않은데 우리 우주 참 기특하죠? 이런저런 생각으로 잠 못 드는 예나는 역시 부모님과 앞으로의 일을 상담해야겠다고 생각해 전화를 빌려 쓰러 우주의 방으로 찾아가는데 하필 옷을 갈아입고 있었던 우주. 한 클리셰가 1화에 두 번이나 들어가네. 지금 보니 둘이 티격태격하게 만들기 위한 빌드업인가 싶네요. 또다시 우주와 싸운 예나는 짐을 싸서 집을 나가려 하고 이런 늦은 시간에 나가는 예나를 대신해 우주는 자신이 나간다고 합니다. 그런 둘의 앞에 갑자기 환한 빛이 나타나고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나를.
집에 들어온 이상한 물체를 쫓아가자 그곳에는 수상한 물건이 놓여 있었고 그 안에서 우주인 아기 루다가 등장합니다. 아, 지금 봐도 정말 귀엽네요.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하던 둘은 우주과학자인 예나의 부모님께 전화해보기로 합니다. 그런데 왜인지 기분이 굉장히 하이해 보이는 엄마.
자신도 언젠가 우주인을 해부해보고 싶다는 엄마의 말에 예나는 조용히 전화를 끊습니다. 그렇게 아무런 소득도 없는 전화가 끝나고 어찌해야 하나 싶은 그때 루다의 턱받이에 붙어있는 이상한 배지가 갑자기 커지고 알고 보니 이 이상한 고양이 모양의 인형은 아기를 돌봐주는 시터페트 바바였고 바바의 말에 의하면 고향인 오토별에서 산책하던 도중 시공의 균열이라는 시공간을 연결해주는 블랙홀 같은 것에 빨려들어 이 먼 곳 지구까지 오게 된 것이었습니다. 시공의 균열로 인해 부모님과 생이별한 루다는 우주선의 항해장치 고장으로 당장 고향으로 돌아갈 수 없게 되었고 결국 우주의 넓은 아량으로 서원사에 얹혀 살게 됩니다. 다다다는 이렇게 예나, 우주, 루다, 바바 4명이 서원사라는 절에 함께 살게 되면서 생기는 일화를 그린 애니메이션인데요. 다다다는 우리 아기는 외계인이라는 만화책을 원작으로 하고 있습니다. 애니메이션에는 원작에는 없는 쾌활한 성격으로 감초 역할을 하는 예나 친구 해수, 외계인보다 더 외계인 같은 만화작가 귤선생님 등 오리지널 캐릭터들도 등장하면서 스토리가 더욱 흥미진진하고 입체적이게 되었는데요. 특히 한국 성우님들의 초월 더빙으로 캐릭터 하나하나가 더욱 매력적으로 느껴졌었죠.
光が丘って誰かさんが言うには女の子の気持ちがよーくわかるやつらしいからな。それでミユの気持ちもわかったんじゃないの？
何その言い方。
そんなに気になるってことはミユ、あいつのことが好きなんじゃないか？
ひどい。
너무한 건 이 더빙 실력인데? 그럼 이번엔 한국판 더빙을 들어볼까요?
서미성이라는 애, 누가 그러는데 여자애들 심리를 굉장히 잘 꿰뚫는 녀석이라고 하던데 그래서 네 마음까지 읽어버린 거 아니야?
그 말 무슨 뜻이야?
그렇게 신경 쓰는 걸 보면 너 혹시 그 녀석을 좋아하는 거 아니야?
기가 막혀.
기가 막힌다.
정말 기가 막히게 잘하죠? 초월 더빙, 번역과 더불어 예나 우주를 비롯한 다른 등장인물의 이름 번역도 찰떡이지만 완야라는 일본 이름을 직역하지 않고 바바라는 이름을 사용한 것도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습니다. 육아, 사랑, 일상 등을 적절히 섞어놓은 덕에 여자아이들은 물론 남자아이들도 부담없이 볼 수 있어 국내 방영 당시 아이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았습니다. 대부분 일상을 다룬 스토리였기 때문에 어쩌다 예나와 우주 사이에 핑크빛 기류라도 흐르면 시청 만족감이 3배는 더 높아졌던 것 같습니다. 결국 애니메이션에서는 마지막 화 내용 중 두 사람이 서원사에서 살림을 차린 장면이 나오면서 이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원작에서는 서로 마음을 확인하고 우리 모두가 원하는 좋은 장면도 나왔죠. 만화책으로는 신, 우리 아기는 외계인이 연재되어 중학생이 된 예나와 우주의 아이가 루다와 함께 우주를 모험하는 내용을 다루고 있으니 궁금하시다면 만화책으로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외계인 아기 육아라는 참신하고 귀여운 주제로 우리에게 재미와 감동을 주었던 다다다에 대해서 다루어 보았는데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들 안녕!
전할 수 없을까?